돈으로는 반밖에 해결하지 못한다 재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같은 위로를 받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어느덧 삶의 절반 이상을 살아오신 여러분, 그동안 우리는 참으로 많은 것을 경험하며 살아왔습니다. 젊은 날에는 좋은 직장을 찾고 가정을 꾸리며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돈을 모으기 위해 애썼습니다. 돈이라는 두 글자는 때로는 인생의 목표가 되기도 했고, 때로는 우리를 끊임없이 채찍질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문득 돌아보니 돈으로는 결코 채울 수 없는 삶의 빈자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다고 해도 해결되지 않는 마음의 공허함, 곁에 사람이 없어 느끼는 쓸쓸함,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서 오는 삶의 진정한 의미에 대한 의문들 말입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군자는 의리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고요. 이 말씀은 단지 돈을 경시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님을, 재화보다 더 소중한 가치가 있음을 일깨워주는 깊은 울림입니다. 우리는 돈으로 편안한 집을 살 수 있지만 그 안에서 느끼는 따뜻한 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돈으로 값비싼 음식을 먹을 수 있지만 함께 나누는 소박한 밥 한 끼의 즐거움은 돈으로 얻을 수 없습니다. 돈으로는 병을 고치는 약을 살 수 있지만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활력과 기쁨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결국 인생은 돈으로 해결되는 절반과 돈으로 결코 해결되지 않는 나머지 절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제는 그 나머지 절반을 어떻게 채워야 할지 고민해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의 깊이만큼, 그 안에 담긴 지혜와 경험의 무게만큼, 이제는 재화를 넘어선 진정한 삶의 가치를 찾아야 할 때입니다. 이 이야기들은 바로 그 삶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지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공자께서 재화에 대해 이야기하실 때 재물 자체를 나쁘다고 말씀하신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재물이 개인의 삶과 사회에 필요한 요소임을 인정하셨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재물을 대하는 사람의 태도와 마음가짐이라고 보셨습니다. 선비는 재화에 마음을 두지 않는다. 재물에 마음을 두면 선비가 아니다라는 자장편의 구절은 바로 재물을 향한 욕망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인격과 도덕을 지켜야 함을 강조합니다.
돈이 많고 적음을 떠나 재물이 사람의 됨됨이를 결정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종종 재산의 규모로 그 사람의 성공을 가늠하려 합니다. 그러나 공자의 가르침은 이러한 시선이 얼마나 얕은 것인지를 말해줍니다. 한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그가 가진 재산 목록이 아니라 그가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위기 앞에서 드러나는 용기와 인내심에 있습니다. 재화에 대한 공자의 관점은 곧 사람에 대한 그의 깊은 이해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재물이 삶의 편리함을 더해줄 수는 있지만 사람의 인격을 완성시키지는 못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재화는 잠시 머물렀다 떠나는 손님과 같아서 오늘 내게 있더라도 내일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닦은 인격과 쌓은 덕망은 그 어떤 재산보다 단단하고 영원한 가치를 지닙니다. 마치 굳건한 뿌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무처럼 인격이라는 뿌리를 깊게 내린 사람은 세상의 풍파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인격이 굳건한 사람은 재물을 탐하기보다 의리를 먼저 생각합니다. 재물이 눈앞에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지, 이로 인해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숙고하며 오직 이익만을 쫓는 길을 경계합니다. 바로 이것이 공자가 말한 군자는 의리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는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의리가 있는 사람은 재물에 매몰되지 않으며 돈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이런 삶이야말로 재화를 초월한 진정한 부를 소유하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돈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십시오. 돈에 얽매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그것이 바로 공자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지혜입니다. 진정한 부자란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돈에 얽매이지 않고 삶의 여유를 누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재물은 사람에게 편리함을 가져다 주지만 동시에 사람의 마음을 묶어두는 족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재물을 지키기 위해 마음의 평화를 잃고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을 외면하곤 합니다. 하지만 돈의 노예가 아닌 주인이 된 사람들은 그들만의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쓰는 데 있어 남다른 원칙을 가집니다. 필요한 곳에 아낌없이 사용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과감하게 줄입니다.
그들에게 돈은 축적의 대상이 아니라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들은 값비싼 물건을 소유하는 것에서 만족을 얻기보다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넓히는 데 돈을 투자합니다. 좋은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여행을 통해 세상을 넓히는 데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눈에 보이는 재산이 늘어나는 것과는 또 다른 마음의 곳간을 채우는 기쁨을 선사합니다. 진정한 부자는 재물을 베푸는 데서 더 큰 기쁨을 찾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부를 사회와 나누며 그 나눔을 통해 더 큰 행복을 느낍니다. 이 과정에서 얻는 만족감은 은행 잔고가 늘어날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깊은 충만함을 가져다 줍니다. 자신의 재능과 재물을 사회에 환원하여 공동체의 발전에 기여하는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풍요로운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돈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재물에 대한 소유욕보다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들은 재물이라는 창살에 갇히지 않고 자유롭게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처럼 돈에 대한 올바른 철학을 가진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부자이며 그들의 삶은 재화가 아닌 지혜와 덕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돈의 크기로 재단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돈을 다루는 여러분의 지혜가 얼마나 깊은지 돌아보십시오. 바로 그곳에서 진정한 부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재화가 인간의 삶에 꼭 필요한 부분이라 해도 재물만으로는 얻을 수 없는 가치가 바로 베품과 나눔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것을 움켜쥐고만 있으면 행복할 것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움켜쥔 손을 펴고 다른 이에게 내밀 때 우리는 더 큰 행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비단 금전적인 나눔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시간, 지식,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관심까지도 모두 나눔이 될 수 있습니다. 베푸는 행위는 단순히 무언가를 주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내 안에 있는 풍요로움을 확인하고 다른 사람과 연결되는 소중한 순간입니다.
우리가 나눌 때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게 됩니다. 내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희망이 되고 그 희망은 다시 나에게로 돌아와 마음을 따뜻하게 채웁니다. 이러한 나눔의 순환은 돈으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깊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공자께서 이익을 숭상하는 자는 원망을 많이 받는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익만을 쫓는 삶이 결국에는 고립과 불행을 가져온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살다 보면 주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결국에는 홀로 남게 됩니다. 그러나 베풀고 나누는 삶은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신뢰와 존경을 쌓아갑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더욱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젊은 날 쌓아놓은 재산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힘들 때 기꺼이 손을 내밀어줄 사람이 곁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돈을 주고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은 우리가 먼저 베풀고 나눈 마음의 결실입니다. 베풀고 나누는 삶을 통해 우리는 재화보다 더 강력한 사람의 마음을 얻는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돈으로는 채울 수 없는 삶의 절반을 채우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삶의 절반, 그 절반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관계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수많은 관계 속에 놓여 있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등 우리는 관계를 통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성장해 나갑니다. 재화는 때로 우리를 외톨이로 만들지만 진실된 관계는 우리를 세상과 끈끈하게 연결시켜줍니다. 젊은 날에는 돈을 벌기 위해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공해서 나중에 잘해주면 되지라는 생각으로 바쁘게 앞만 보고 달리지만 나이가 들어 삶을 돌아볼 때 가장 큰 후회로 남는 것은 바로 그때 놓쳤던 소중한 관계들입니다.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은 많지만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중 가장 귀한 것이 바로 오랜 시간과 마음을 들여 쌓아 올린 신뢰와 우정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값비싼 물건을 소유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소박한 순간 속에서 피어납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저녁 식사, 오랜 친구와 함께하는 따뜻한 차 한 잔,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웃는 시간들이야말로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진 보물들입니다.
이러한 관계의 힘은 우리가 힘든 순간에 무너지지 않도록 지탱해주고 삶의 기쁨을 배가시켜줍니다. 관계는 일방적인 거래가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주고받는 정서적 교류입니다. 우리는 돈을 투자하듯 관계를 쌓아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아무런 계산 없이 서로의 안녕을 진심으로 바랄 때 관계는 비로소 깊어집니다. 돈을 좇는 삶은 결국 혼자가 되는 길로 인도할 수 있지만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삶은 곁에 늘 함께하는 이들로 인해 외롭지 않은 풍요로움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돈을 버는데 썼던 열정의 절반이라도 관계를 맺는 데 사용해 보십시오. 돈으로는 채울 수 없는 삶의 절반이 바로 그곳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는 것을 느낍니다. 젊은 날 그토록 중요했던 돈과 성공에 대한 욕망은 서서히 희미해지고 그 자리를 채우는 것은 바로 건강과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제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 작은 통증에도 민감해집니다. 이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가졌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요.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삶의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병원비는 돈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건강한 몸 그 자체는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꾸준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야말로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던 젊은 날의 습관을 이제는 건강을 위한 투자로 바꿔야 할 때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갈망하게 됩니다. 경쟁과 불안에 시달렸던 젊은 날을 뒤로하고 이제는 삶의 모든 순간을 평온하게 받아들이고 싶어 합니다. 마음의 평화는 외부적인 환경이나 재물의 유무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면에서 비롯되는 안정감과 만족감입니다. 감사하는 마음, 용서하는 마음, 그리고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은 삶의 일부를 채울 수 있지만 우리의 건강과 마음의 평화를 온전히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에 대한 과도한 욕심은 우리의 몸과 마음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건강한 몸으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평온한 마음입니다. 이러한 가치에 집중할 때 우리는 돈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채우는 것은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입니다. 재화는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풍요를 가져다 주지만 마음을 채우는 것은 오직 내면의 가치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만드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배우고 성장하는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배움은 나이에 상관없이 평생에 걸쳐 이루어져야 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혹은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 모두가 우리의 마음을 젊게 만들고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젊은 날에는 바쁘다는 핑계로 미루었던 일들을 이제는 마음껏 시도해 보십시오. 배움을 통해 우리는 삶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자신에 대한 만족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부족한 것에만 초점을 맞추며 불평하곤 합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기 시작하면 삶은 놀랍도록 풍요로워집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것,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는 것, 곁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등 우리 삶에는 이미 감사할 일이 넘쳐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 내면의 만족감을 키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셋째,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을 다른 사람의 시선에 맞춰 살아가기도 합니다. 어떻게 살아야 성공한 삶일까? 어떻게 해야 남들이 나를 인정해 줄까라는 고민 속에서 정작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외면한 채 살았습니다. 이제는 다른 사람의 기준이 아닌 나 자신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의미 있는 삶은 무엇인지 깊이 성찰하며 나만의 속도로 남은 인생을 채워가야 합니다.
마음을 채우는 것은 돈으로 할 수 없는, 오직 우리 스스로만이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좇는 것을 멈추고 내면의 가치를 발견하고 키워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돈으로는 채울 수 없는 삶의 완전한 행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을 되돌아보면 삶의 진정한 의미는 재물이나 성공의 크기로 결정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됩니다. 재물을 초월한 삶은 단순히 돈이 없어도 괜찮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돈이 가진 힘과 한계를 명확히 이해하고 그 너머의 가치에 집중하는 삶을 말합니다. 재물을 초월한 삶은 소유의 개념에서 벗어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소유해야만 행복할 것이라 믿어왔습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물건을 가져야만 만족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유는 끝없는 욕망의 고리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를 가지면 또 다른 것을 가지고 싶어지고 결국은 소유물에 얽매여 삶의 자유를 잃게 됩니다. 진정으로 자유로운 사람은 소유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소유물에 대한 집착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공자의 가르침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공자께서는 군자는 의리에 밝고 소인은 이익에 밝다고 말씀하시며 물질적 이익을 좇는 삶보다 인격과 의리를 추구하는 삶이 더 고귀함을 강조했습니다. 재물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수양하며 세상의 올바른 도리를 실천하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풍요로운 삶입니다. 재물을 초월한 삶은 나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돈을 벌기 위해 다른 사람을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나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삶이야말로 재화가 줄 수 없는 깊은 의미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 우리가 되돌아보는 것은 통장에 남은 잔고가 아니라 우리가 베풀었던 따뜻한 마음과 소중한 관계들일 것입니다. 재물을 넘어선 삶의 의미를 찾고 진정한 자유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삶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채워나갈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젊은 날의 열정이 돈을 버는 데 있었다면 노년의 지혜는 돈에 얽매이지 않고 삶을 마무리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돈을 포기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재화가 삶의 전부가 아님을 인정하고 그 너머의 가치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돈에 얽매이지 않는 삶의 첫걸음은 재물에 대한 소유욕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필요 이상의 것을 가지려 애쓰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가지려 할수록 더 많은 것을 잃는다는 역설적인 진실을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소유욕을 내려놓으면 삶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편안해집니다. 두 번째는 삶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남은 시간 동안 내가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지, 어떤 가치를 실현하고 싶은지 깊이 고민해 보십시오. 남은 인생을 돈을 불리는 데만 사용하기보다는 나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투자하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그 시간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값진 추억과 경험을 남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유산을 물질적인 것만이 아닌 정신적인 가치로 남기는 것입니다. 자식들에게 많은 재산을 물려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들에게 삶의 지혜와 따뜻한 마음을 물려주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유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고 무엇을 중요하게 여겼으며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지를 고민하며 삶의 마지막을 지혜롭게 준비해야 합니다. 돈은 삶의 절반을 채워주는 편리한 도구일 뿐입니다. 나머지 절반을 채우는 것은 우리의 인격, 관계, 건강, 그리고 마음의 평화입니다. 이제는 돈에 얽매이지 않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찾아 나서는 지혜로운 여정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오늘 재화가 가진 힘과 그 한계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돈은 삶의 절반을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지만 나머지 절반은 결코 돈으로 채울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가치는 통장에 찍힌 숫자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맺은 소중한 관계 속에, 남에게 베풀었던 따뜻한 마음 속에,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쌓아온 인격 속에 담겨 있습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건강과 마음의 평화, 배우고 성장하는 기쁨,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 이것들이 바로 우리 삶을 완전하게 만드는 보이지 않는 보물들입니다. 이제는 돈을 버는 데만 집중했던 젊은 날의 습관에서 벗어나 돈으로 살 수 없는 삶의 나머지 절반을 채우는 데 온 마음을 쏟아야 할 때입니다. 그 절반을 아름답고 풍요롭게 채워나갈 때 우리는 비로소 돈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삶이 재화의 크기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인격의 깊이와 마음의 풍요로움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